자, 조리에 포를 걸면 참 좋겠다. 그런 그 느낌 들죠? 그렇다면은 면포죠. 일단 그 면포가 기본이 그 되고요. 자, 다음 수로 포를 건다면은 그 옆으로 쑥 그 넘는 수가 일단 성립이 되겠네. 자, 상대가 그 잠시 보는 수가, 자, 궁을 한번 돌릴까?
10초 남았습니다.
여기 돌려서 그 안정감 있게. 야, 자, 뭔가 그 야망을 계속 꿈꾸고 있다. 그 야망을 꿈꾸는 상대. 자, 포장군 참을 수 없죠. 자, 장군의 여기 마가 그 잡힌데, 자, 인정할게요. 그 전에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사죠. 그 대신에 포는 그 내달라. 자, 마와 포의 교환을 합시다. 그런 뜻. 예, 그래요. 그 야망 꿈꾸세요. 자, 어차피 여기 포는 운명했습니다. 운명했고요. 잡으세요. 예. 자, 사이좋게 그 장군이네? 아니, 그 장군의 이 어찌 되는 거야? 그렇죠? 일감이 일단 쓸어 그 장군이죠. 예. 자, 장군의. 자, 온몸을 일단 비틀지. 그렇죠. 너무나 당연하게 비틀죠. 자, 여기까지 갈까? 말을 걸고 갈까? 자, 아낌없이 가보죠. 그 아마 견마 예상해요. 아, 장군 먼저. 장군을 이렇게 잘 그 대응해야죠. 여기 사로 이제 하면요, 포장군에 약간의 변수가 생깁니다. 지금은 모양조로 그 중앙 사가 돼요. 자, 이것은 포장군 대비 궁이 그 사뿐하게 올라가기 위함이죠. 그렇죠. 사뿐하게. 이 사뿐함이 참 중요해요. 자, 하포에, 그렇지. 무엇보다 우리 차가 소중하니까. 자, 선수를 일단 잡기 위해서 상대의 병이죠. 차가 병을 건다면은, 예, 그 합병을 강요해. 그리고 하포에, 자, 얼핏 보면, 포와 그 차가 묶이는 것 같은데, 그 마냥 그렇지가 않습니다. 여기 차만 살포시 빠지면은, 지금은 이수 같아요. 단순하게 교환 통해서. 자, 포다리 한번 끊어보자. 그 아마 그 지금 교환이, 자, 크게 그렇지. 그 내키지 않아요. 상대 입장에서. 자, 기본적으로, 예. 자, 외사의 고통을 한번 그 느껴보겠습니까? 아, 자, 모양새 좋게 그렇다. 자, 이 수가 자꾸 하기포가 딱 그 안성 그 맞춤이 되니까. 자, 그렇죠? 자, 일단 그 여기까지 해놓고요. 까칠하게 그 약간 그 까칠하게 병을 건다면은, 자, 한 번 더 밀고, 아, 이게 그 아닌 것 같은데? 자, 밀고, 일단 그 밀고 교환을 봤는데요. 그 잠시 보류. 자, 이거를 그 결정을 하겠습니다. 예. 그 저는 여기 조를요. 그 당기고 한번 싶었는데, 아, 그 지금 보니까, 자, 당기고 미는 수를 봤는데, 그 좀 더 괜찮은 수가 보이네요. 자, 센터의 중요성. 포사타가 안 좋으니까, 그렇다면은, 자, 이거 한 수, 그 대응하기가 그 만만치 않아요. 그 나중에, 그렇죠? 그 하포에 상대 차를 걸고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, 아이, 끔찍해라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이런 뭐예요? 자, 하포에 차가 소중했을 때, 차가 걸렸으니 피하세요. 그렇다면은, 그 중앙차를 만질만질, 마지막에, 그게 아닌가? 아, 그게 아니에요? 아니, 그 마지막에 불꽃을 한번 태워야지. 상을 걸고. 아, 그래도 제 외통수가 아닌데 입궁이죠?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표! 수고했습니다.